안녕하십니까, 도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컴퓨터 팁을 하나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시거나 아실 거예요. 에, 저희같이 에, 복사를 많이 하고 이제 붙여 쓰, 쓴 사람들한테는 에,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아, 클립보드 에, 자체는요, 여러분이 컨트롤 C 하고 복사를 하죠. 어, 컨트롤 V 하고 붙이면은 우리가 램 메모리 공간에 딱 클립보드 하나만 저장되고, 새로운 또 어떤 저장치가 들어오면은 기존에 있는 것은 딱 사라지고 없습니다. 참 불편하죠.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외부 프로그램을 썼습니다. 사실요. 그러지만 윈도우 텐에서부터 다중 클립보드를 지원하기 시작했죠. 알아두면 굉장히 편합니다. 많이 기묘하게 많이 쓰이고. 자, 이제 먼저 설정을 먼저 이제 하셔야 돼요. 그냥 하시면은 우리 기존에 하듯이 컨트롤 C하고 또 컨트롤 C 하면은 예, 무슨 얘기냐 한번 볼까요? 예, 기존에 그랬죠. 만약 저희가 어떤 내용을 컨트롤, 우리 알죠? 컨트롤 플러스 C, C 했습니다. 우리가 얘를 이제 붙여쓰기 하죠. 컨트롤 자 하고 V 하고 이제 붙였습니다. 뭐 X도 있지만 놔두고. 그러면은 이 컨트롤 V 한 내용은 계속 컴퓨터가 꺼지기 전까지 어디에 메모리 램에 일부분에 계속 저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옛날에는 메모리 그 뭐 굉장히 메모리가 적, 적은 상태, 적은 그런 시대가 있었기 때문에 요즘 메모리 굉장히 싸고 또 크죠. 꼭 하나만, 새로 하나만 저장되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또 하나 제가 어떤 내용을 A라는 내용을 여기다 지금 저장했습니다. B라는 내용을 또 저장, 클립보드, 클립보드라고 하죠. 저장하고 싶으면은 기존에는 A는 삭제되고 B가 저장되는 거예요. 컨트롤 V하고 하면은 이제는 A가 붙는 게 아니라 B가 이제 여기에 이제 저장 붙죠. 복사가 되죠. 자, 이런, 에, 우리는 여기에다가 뭐예요? 한 데다가 A, B, C, D 막 여러 개 저장하고 싶죠. 근데 그게 안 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외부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이제 많이 했지만 윈도우 텐에서는 자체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그냥은 안 되고 꼭 그 세팅을 해 하셔야 됩니다. 그냥 좀 하지, 꼭 그렇게 세팅하게 해야만이 사용할 수 있게 해놨어요. 예, 얇았죠? 어, 어떻게 세팅하냐? 세팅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요. 저 지금부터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여기입니다. 검색창 클립보드였죠? 그럼 여기다 클립보드라고 쓰면 됩니다. 이렇게 쓰면 돼요. 검색창에다가 클립보드라고 이렇게 쓰십시오. 첫 번째. 그리고 나서 여기 클립보드를 갖다가 클릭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보시죠? 클립보드 검색 기록 겠습니다. 이제 검색 기록, 여기다가 검색 기록을 지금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나중에 사용하기 위해 여러 항목을 V 쓰죠. 윈도우 로고 키에다가 컨트롤, 그냥 V키를 누르라는 뜻이에요. 네, 그럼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켜야 된다 이거예요. 이거 켜므로 해야만 이게 뭐예요? 클립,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놔두지, 켜 놔두지 왜 이걸 껐는지 나는 이해가 안 간 부분입니다. 이거요. 초보들은 전혀 못 사용하죠. 이런 광고가 또 안 되면요. 아시겠습니까? 이제 바로 이제 지금부터 작동하기 시작해요. 옛날에는 여러분이요, 컨트롤 C야 컨트롤 V 하면 계속 그랬잖아요. 다른 게 저장됐을 거예요. 이제 봅시다. 우리가 기존에 하나만 내가 이렇게 할게요. 여기다가 메모장에다 한번 써볼게요. 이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쓰겠습니다. 우리, 자, 여기다 이렇게 씁니다. 우리나라, 자, 대한민국 사랑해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우리가 여기 만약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C가 복사죠. 그런 다음에 여기다 뭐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다가 컨트롤 V 하면은 우리나라 붙었죠. 그럼 만약 내가 여기서 다시 얘를 컨트롤 C 하고 복사하잖아요. 그런 다음에 내가 밑에다가 이렇게 컨트롤 V 하면은 대, 이 대한민국이 나와요. 우리나라는 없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지워진 거예요. 내가 사랑해요 한 다음에 컨트롤 뭐예요? C 하고 또 내려와서 컨트롤 V 하면은 사랑해요로 방향 하나의 칸에가 하나의 뭐 저장 창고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여러분이 방금 내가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랑해요 세 번 했을 거예요. 세 번 저장했잖아요. 셋 다 저장돼 있어요. 우리는 컨트롤 V 눌렀잖아요. 이번에는 컨트롤 V가 아니라 뭘 누릅니까? 바로 여러분이 키보드 보면은 컨트롤 바로 하고 Alt하고 사이에 보면은 컨트롤 키하고 Alt 사이에 키가 하나 있죠. 어떤 윈도우 모양의 키가 하나 있어요. 그 윈도우 모양, 여러분이 윈도우 모양 하니까 무슨 모양이냐? 그러니까 이 모양이요. 우리가 윈도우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컨트롤 키, Alt 키가 있고 씨티알엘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바로 여기에가 이렇게 윈도우 모양이 있죠. 이렇게요. 창 모양, 유리창 모양이요. 이렇게 유리창 모양. 그 다음에 여기가 Alt 키가 있죠. 그리고 예, 이 키를 누르고 그 다음에 키보드 V 키. 우리가 보통은 컨트롤하고 자 C, C가 바로 키가 여기 있죠. 원래 씨브이가요. 컨트롤하고 E 키하고 여기 컨트롤 자, 하고 플러스 C는 복사지요. 그 다음 붙이기는 컨트롤, 자, 플러스 하고 뭡니까? V가 복사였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다중으로 쓸 때, 이 클립보드를 다중 복사할 때는 여기는 이게 아니라 여기 윈도우 키, 그렇죠? 유리창 키입니다. 여기 유리, 유리창 키, 이 키에다가 플러스 유리창 모양 키입니다. 이 키 윈도우 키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가서 이 V자를 클릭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항목이 쫙 나타나요. 이게 몇 개까지 저장할 수 있냐면은 총 이십오 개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개부터는 이십육 개 하면 하나 제일 저 밑에 있는 거 삭제되고 새로운 게 항상 계속 이게 최신형입니다. 이게 오래된 거 신형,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신형이에요. 최신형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단에 최근에 저장된 겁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 마우스로 붙이고 싶은 거 클릭하면 돼요. 그럼 붙여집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한번 사용을, 사용해 보면 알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이 방금 이 세 개가 저장되어 있어요. 방금 내 복사 한번 하고 복사 한번 했잖아요. 계속이요. 복사 세 번 했잖아요. 이거. 그럼 분명히 세 개 되어 있습니다. 볼까요? 윈도우 키 V 눌러봅니다. 보십시오. 여기. 여기요. 뭐가 있어요? 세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요. 그러면 내가 마우스를 여기다 놓고 붙이고 싶어요. 여기다 붙이면 내가 뭘 붙이면 여기 가서 내가 대한민국을 붙이고 싶어요. 사, 대한민국을. 사랑해요를요. 아니, 대한민국을 가운데 있는 것을. 윈도우 키 V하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대한민국. 그럼 대한민국을 창 누르면 여기 대한민국 붙습니다. 내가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다 대한민국을 붙이고 싶어요. 아니, 사, 저, 우리나라를요. 그러면 윈도우 키 V하고 여기다 우리나라 있잖아요. 이렇게 아래부터 총 이십오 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장은요. 자, 조금 더 와서 뭐예요? 우리나라하고 윈도우 V하고 여기 뭐예요? 뭐 사랑해요 하고 뭐 사랑해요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이 살짝 볼 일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보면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면 조그만 거 세 짝이 세 개 보이잖아요. 설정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모두 지우기는 이거 누르면 모두 지워져요. 여기 있는 거. 그 다음에 얘를 내가 하나만 삭제하려면 하나만 이렇게 삭제하면 하나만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정이 뭐냐? 이 고정은 읽어보십시오. 뭐라 했어요? 클립보드 검색 기록을 삭제하거나 피씨를 다시 할 때, 자, 해봅시다. 피씨를 다시 시작하는 경우에도 항목을 유지하는 거예요. 피씨를 꺼! 다시 시작해요. 그래도 이것은 계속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게요. 예, 그래서 내가 이 고정시킨다고 하면 방금 여기 보여? 클립보드 검색 기록을 삭제를 해도 남아있고, 뭐에서 남아있어요? 고정하고 고정하면 침이 딱 분이 붙어 이렇게요. 고정 해제할 수도 있고. 이렇게요. 아시겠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사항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어떤 것들을 이렇게 피씨에 놓고 쓸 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얘는 하드디스크 들어가겠죠, 보나마나. 예, 여러분이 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지우려면 모두 지우면 돼요. 이렇게 누르면 다 지워졌습니다. 깨끗이. 아시겠죠? 이제 앞으로 잘 쓰십시오. 자, 여기까지 예, 간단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